네, 백오십 페이지에 백삼십칠 번 바라보겠습니다. 이차 함수가 있는데요. x가 육에서 최대값 십사를 가질 때 실수 에이비에 대하여 a 곱하기 b를 구하세요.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x가 뭐일 때요? x가 육일 때 최대값 십사를 갖는다. 이거 가지고 뭘 쓸 수 있어? y는, 그렇지. 앞에 계수가 뭔지 모르지만 엑스 마이너스 육의 제곱 플러스 십사. 계수가 뭔지 몰라. 그런데 여길 보니까 얼마야? 일이네? 어, 얘도 일 써주면 그거로 끝나는 것이죠. 그래서 얘를 다시 써봅니다. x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플러스 육십육에 삼십육 플러스 십사. 그게 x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플러스 오십이네. 근데 어쩌라고? 얘가 얼마야? 그렇죠. 여기 있는 마이너스 사 에이. 얘가 얼마라고? 마이너스 십이. 그래서 숑숑 a는 얼마? 삼. 됐죠? 그 다음에 이비가 얼마가 되겠습니까? 이비가 여기 나와 있는 오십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b가 얼마이다? 이십오이다. 근데 우리가 원하는 것은 뭘 원해? a 곱하기 b를 원한다. a 곱하기 b는 삼 곱하기 이십오. 정답 칠십오. 네. 백삼십칠 페이지 마치고요. 그 다음에 백삼십팔 페이지, 아, 백삼십팔 번. 왜 페이지라고 그러나? 어리버리하군요. 보겠습니다. 이차함수 이것의 최대값이 육일 때, 최대값이 육이야? 최대값이 육이라는 개념은 뭐냐면 여기서 x의 범위가 설정돼, 설정이 되어 있지 않다면 a 값은요. 그렇죠. a 값은 영보다 작아야 되겠죠. 그래야 최대값 육을 만족시킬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여기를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y는 a로 묶어버릴까요? 그러니까 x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 엑스, 뭐가 필요해? 플러스 사, 마이너스 사, 그리고 플러스 a의 제곱 플러스 삼 에이. 다시 써보겠습니다. a 묶고 x 마이너스 이 전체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어, 플러스 삼 에이, 그러니까 합쳐서 마이너스 a가 되겠는데 얘가 얼마가 돼야 돼요? a제곱 마이너스 a가 얼마가 돼야 돼? 그렇지. 이 높이가 육이 돼야 돼요. 왜냐하면 요 점의 좌표가 이, a제곱 마이너스 a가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높이가 육이 되어야 하니까 육. 그래서 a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육 이퀄 영, 인수분해 삼, 이 마이너스 육이죠. 그래서 a 값, a 값이 삼, 또 a 값이 얼마? 마이너스 이. 그런데 a가 뭐라고 그랬어요? 음수라고 그랬죠. 그 얘 탈락, 얘만 합격이죠. 결론 a는 마이너스 이입니다. 백삼십팔 했고요. 백삼십구.
자, 문제 읽어보겠습니다. x가 일에서 삼까지네. 이차 함수 얘의 최대값은 마이너스 이, 최소값은 마이너스 십일 때 양수 에이비에 대하여 양수라고 써있네. a가 양수야. a가 양수면 최대값은 뭐가 돼요? 최대값은, 아, 최대값, 최대값이 아니라 최고차항의 계수는 마이너스 값이 되죠. 왜? a가 양수라고 써있잖아요. 뭐 내가 쓴 게 아니라 그걸 줬잖아. 그러면 여기에서 거기서부터 출발하는 거지. 그래서 얘를 다시 잘, 잘 바라보면 마이너스 a로 묶어보겠습니다. 자, 마이너스 a로 묶어버리면은 이거는 x제곱. 자, 마이너스 a로 묶었어. 그러니까 마이너스 팔 엑스. 그러면 뭐가 필요해? 플러스 사, 사, 십육, 마이너스 십육. 그 다음에 마이너스 십사 에이 마이너스 b인데 조금만 더 정돈해 볼까? 마이너스 a에 x 마이너스 사 전체 제곱. 그 다음에 여기서 요거랑 요거랑 합치니까 플러스 십육, 플러스 십육이니까 플러스 이 에이 마이너스 b 이렇게 나오겠네. 그럼 요걸 그림을 그린다면은 잡아, x축하고 만약에 y축이 이렇게 있다라고 치면은 여기가 사가 될 것 같고 사 여기서부터 시작한다. 그림이 어떻게 되냐면 그림이 여기서 이런 형태의 그림이 나오는 거야. 여기서 이렇게 해서 사에서 찍고 들어간단 말이야. 그런데 여기 봐. 일에서 삼까지라고 따지면은 요게 일이고 요게 삼이야. 그럼 요게 일이고 삼. 그러면은 요만큼 요만큼일 때 봐. 최대값이 얼마라고? 최대값이 마이너스 이라고. 그럼 최소값이 얼마라고? 얘가 마이너스 십이라고. 아, 무슨 얘기인지 알 것 같아. 뭐냐면 이게 밑으로 떨어지니까 삼일 때 최대값을 갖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일일 때 최소값을 갖는 거야. 그걸 쳐다봐 줄 수 있어야 돼. 여기까지 될까? 다시 x에다가 뭘 집어넣어? 일 집어넣어. 여기다 x에다 일 집어넣습니다. 일, 일 집어넣으면 얼마야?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삼이지. 삼, 삼, 구. 마이너스 구 에이 플러스 이 에이 마이너스 b. 얘가 얼마라고요? 마이너스 이라고요. 자, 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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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잘못했어. 일 집어넣었지, 내가 방금 일 집어넣었으니까 이게 마이너스 십이죠. 정신 차려, 이제. 마이너스 십이라고요. 여기까지 됐고요. 그 다음에 삼을 집어넣었습니다. 여기다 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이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니까 일이네. 그래서 마이너스 a 플러스 이 비 마이너스 b. 얘가 얼마라고요? 삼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이가 나옵니다. 그럼 얘네들은 어떻게 합니까? 이걸 연립시키는 것입니다.
연립은 내가 하지 않겠습니다. 연립하면요, A는 일이 나와요. 그리고 B는 삼이 나옵니다. 그래서 A 플러스 B, 짠짠짠, A 플러스 B는 사. 될까? 네. 이렇게 써주면 돼. 그래서 사를 기준으로, 사를 기준으로 더 멀리 떨어진 애에서 최소값이 나오고 덜 떨어진 애에서 최대값이 나오면 깔끔하게 해결됩니다. 다음. 이것만 몇 번 하는지 모르겠네. 똑같은 문제 엄청나게 하는군요. 시작해 볼게요. 먼저 자, 여기서 보시면요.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얘를 뭐로 놓을까요? 얘를 t라고 한번 놓을까요? 그러면 여기 봐봐. 이거는 이걸 equal 영이라고 만약에 살짝 했다면은 x, x 마이너스 이 equal 영이니까 x는 여기서 x는 영, 이, 이게 x값이 되겠죠. 그러면 보세요. 가로축, 세로축 영, 이, 일, 이, 영, 이. 여기서 그림이 이렇게 떨어지는데 어디서? 마이너스 일에서 이까지. 자, 마이너스 일에서 이까지 이렇게 떨어져. 그러면 최소값은 일을 집어넣었을 때죠. 여기다 일 집어넣으면 얼마 나오죠? 마이너스 일. 얘가 최소값이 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습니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최대값은 삼이 나오는 것입니다. 이거는 최대값. 여기까지 됐어. 얘가 뭔데? 그렇지. 얘가 t인데 누가 바뀔 때? x가 바뀔 때. 여기까지 돼. 지금 내가 지금 요것을 해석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어느 구간에서? 마이너스 일에서 어디까지? 이까지의 구간에서. 그리고 나서 얘를 쳐다보는 거야. y는 x 마이너스, 아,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를 t로 놓는 거야. 그러면 t 마이너스 일 전체 제곱 마이너스 이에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t 플러스 일 t제곱 마이너스 이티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이티 플러스 일은 t제곱 마이너스 사티 플러스 이 t제곱 마이너스 사티 플러스 사 마이너스 이 t 마이너스 이 전체 제곱 마이너스 이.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기는 이, 마이너스 이, 여기서 일, 이, 이, 마이너스 이, 바로 요 점에서부터 출발해서 그림이 그려지겠죠. 짜자잔 짜자잔. 누구세요? 네, t입니다. 그리고 누구세요? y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t의 범위가 마이너스 일에서 마이너스 일에서 삼까지, 마이너스 일에서 여기는 이, 삼, 마이너스 일에서 삼까지 여기까지란 말이야. 그럼 여기서 그림이 이렇게 떨어질 거 아니야. 그러면은 최소값은 얼마야? 마이너스 이죠. 어느 때? x가 이일 때 최소값이 나오는 것이고, 최대값은 이 그래프에다 뭘 집어넣어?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어야죠. 마이너스 일. 그래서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은 마이너스 삼의 제곱 구, 마이너스 이니까 최대값은 칠이 나오겠네요. 그래서 얘네 둘을 합쳐버리면 칠 플러스 마이너스 이, 정답 오. 네. 될까? 네, 백사십 번입니다. 그 다음에 백사십일. 절대로 어려운 게 아니죠. 네. 자, 백사십이를 또 바라보면요. 근데 음, 엑스와이가 실수이고 이렇게 돼 있으면요. 얘는 또 백사십일이니까 당연히 뭘 해주냐면 얘를 X, X, Y, Y 뭐 묶어버리면 그만이네. 그래서 그러니까 준식을 이로 묶어버리면 x제곱, 여기 이 나갔으니까 마이너스 이엑스, 뭐가 필요해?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줬다 뺐고, 플러스 어? y제곱 앞에 삼이 있네. 삼으로 묶습니다. y제곱 삼으로 묶습니다. 플러스 이와이 일이 필요해. 줬다 뺐고, 그 다음에 플러스 십 다시 씁니다. 두 배의 x 마이너스 일 전체 제곱 플러스 삼의 y 플러스 일 전체 제곱, 그 다음에 짠짠 마이너스 이 짠짠 마이너스 삼 플러스 십, 누구세요? 오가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됐죠? 그러니까 얘는 뭐예요? 영보다 크거나 같아. 얘는 뭐예요? 얘도 영보다 크거나 같아. 그러니까 전체는 오보다 크거나, 아이고 아이고 오보, 오보다 크거나 같다. 그래서 최소값 오가 되겠습니다. 해볼만해? 네. 다음 이번엔 백사십이 바라봅니다. 백사십이. 자, 볼까? 이것도 엄청 쉬워. 문제만 읽으면 답이야. 어떤 음악회에서 얻은 이익금 Y 만원은 입장권 한 장의 가격 X만원의 함수, 어, X가 변함에 따라서 이익이 왔다 갔다 하는 거야. 그런데 이익이 최대가 되도록 하는 입장권 한 장의 가격을 정하고 그때 이익금을 구하세요. 그러니까 이때 y가 최대가 되는 거야. 그럼 이걸 누가 못해? 그냥 y는 마이너스 이백으로 묶으면 끝나는 거죠. 묶습니다. x제곱 천육백이니까 마이너스 팔 엑스 뭐가 필요해? 플러스 십육 마이너스 십육 여기까지 돼? 그리고 마이너스 천칠백 이렇게 쓰면 되죠. 정돈해 보겠습니다. 마이너스 이백에 x 마이너스 사 전체의 제곱, 얘랑 얘랑 곱하면 삼천이백인데 그러면 삼천이백 쓰고 지워버리고 얘네 둘 합쳐버리면 얘는 천오백이 되네요. 음, 뭐라고? 입장권 한 장의 가격이 사만 원일 때, 한 장의 가격이 사만 원일 때, 일 때 이익금 얼마? 이익금 천오백만 원이 뭐라고? 최대 값이다. 사만 원일 때 이익금 천오백만 원 이렇게 써주시면 답이 됩니다. 백사십이, 백사십이 번 풀어드렸고요. 백오십 페이지 끝.